안녕하세요, 서주원입니다. 오늘은 마이 파이 모양 젤리 믹스. 이거 거꾸로 보이죠? 당연한 거죠. <laughs> 자, 마이 파이 모양 젤리 믹스. 자, 설명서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보고 할 거예요. 네. 뜯어! 야! 오! 짜잔. 우선 이거 까봐야 돼요. 여기. 틀리다. 발음이 안 나와요. 그리고 머리를 잘랐어요. 어때요? 틀. 그리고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는 이거랑 그리고 비스킷, 포크랑 수저, 젤리. 이거 개구리 알 아니고요, 젤리예요. 먹는 거. 이렇게가 끝인 것 같습니다. 더 없나? 네, 여기가 끝이고요. 설명서를 봐야 됩니다. 오케이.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하래요. 이렇게 빼주래요. 자, 비늘 뜯으면 안 되고요. 그냥 이렇게 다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스틱이라고 불러나 봐요. 이거를 따뜻한 물에 부드러워지도록 3분간 담궈주래요. 자, 그러면은 편집 들어가야겠죠? 일단 이것만 부시고요. 가루가 되도록, 가루가 되도록. 이거를 끝까지 보면은 이게 맛이 어떤지 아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고 맛있을지 맛없을지 하면 됩니다. 라라라라라라.
벌써 3분이 지났습니다. 자, 일단 편집 들어가겠습니다. 녹이고 올게요. 자, 따뜻한 물에 담그고 왔습니다. 자, 이거. 그리고 이거는 하면 안 돼요. 근데 전 넣어버렸습니다. 이게 뭐냐고? 아니, 뭐냐고 그래? <laughs> 뭐냐면 이게 위에다 뿌리는 소스 같은 거예요. 자, 일단은 이거는 하면 안 되고요. 일단은 이거를 봐야 돼요. 오렌지 즉, 자, 이거를 주물러 줄래요. 이렇게 부드러워지도록 이렇게 막 갈기고 막 이렇게 합니다. 됐다. 그리고 요거를 여기 안에다 이렇게 까야 되는데. 으아. 자, <laughs> 이거 어떡하죠? 저 이렇게 까는 법을 모르는데. 좋았어. 자, 아빠한테 까달라고 할게요. 편지. 자, 이렇게 가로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뜯어야 되는데 가위 갖고 올게요. 펭귄이랑 나누고 있어요. 근데 사고를 쳤네요. 편집. 자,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가위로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고요. 맛은? 응? 엄청 달아요. 자, 이거를 반만 채워주래요. 반이면 여기니까 반만 쪽. 이야, 이야, 오. 여기까지만 딱 넣어주면 됩니다. 암남.
자, 안에 이렇게 됐고요. 이제 이걸로 저어주래요. 이걸로요. 으악! 으악! 이게 뭐야? 이렇게 손으로도 한 번씩 해주고. 이 비주얼은 맛있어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 틀 있죠? 여기 두 군데에다 이거를 다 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꽉 채우시면 안 되고요. 이걸 약간 반 정도 채우고요. 그리고 이 정도 반 정도 채우고요. 그리고 이거 있죠? 이거를 짜주고, 그리고 좋아. 안 잘린다. 딱, 딱, 딱. 아, 이게 왜 안 잘리지? 안 잘려요. 안 잘린다. 됐다. 이거를, 오, 보라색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꽉 채우기만 하면 끝인 냉동실에서, 그리고 10분, 15분 있으면은 끝인데, 망했다. 과자에 붙었어요. 자, 이것도 짜는 거는 시간이 걸리니까 편집.
자, 이렇게 짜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있죠? 짠. 이거를 이제 아까 전에 약간 모양이 이상했으니까 이걸로 잘 해주면 되는데 너무 끈적거려서 지금 약간 이상한 모양이 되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잠깐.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하죠? 지금 숟가락에 <laughs> 이게 붙었어요. 그러면은 대충 그냥 모양만 짤까요? 그 와중에 또 먹는. 똥똥똥똥. 여러분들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돼요. 저는 일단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설명서를 보면은 보이시죠? 원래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맛있겠죠 뭐. 자, 그러면은 1분, 20분 이렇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편집. 자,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비빙. 자, 이제 했으니까 여기 위에다 젤리를 뿌려주면 됩니다. 아, 젤리 하기 전에 이거 제가 말했죠. 이거 야, 쇼? 예? 이것도 반반 하면 되겠죠? 반, 그리고 반.
반반 완료. 빰. 그리고 젤리. 젤리 먹는 거. 아, 이것도 안 잘리네, 좀. 이 한쪽은 많이, 한쪽은 별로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이게 팍 빠졌어요. 뭔가 왠지 느낌은 약간 이거 소스가 하나 남았네요. 스틱. 이게 뭔, 아, 이거구나. 그럼 이거는 녹화 끝나고 먹어야지. 주황색도 약간 남았어요. 아, 자, 이거 하나? 아, 교정기입니다. 들어와지 마세요. 밥 먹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난 거 맞죠? 끝났네. 음? 진짜 달고 진짜 맛있어요. 젤리랑 탱글탱글한 맛이랑 그리고 아삭아삭하고 시원해요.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자가루가 남았어요. 이것도 자, 이것도 이렇게 긁어주고 자, 그리고 얘 또 먹으면서 끝낼게요. 빠이.